그거구나. 그 편관하고 칠살, 칠, 칠살. 편관에는 칠살로 얘기했잖아요. 칠살이었다 보니 갑자기 편관이 돼버렸고. 자, 칠살이야만은 일곱 가지가 날 향한다 뜻이거든. 편관. 자, 편관이한테선 정관은 올바른 조직 생각. 평, 칠살은 뭐야? 칼을 쓰지 않은 이상은, 칼을 쓰면 올라갈 수 있죠. 반대로 내가 죽을 수 있다는 얘기가 편관인 거야. 칠살이니까. 이해가요?
예.
정관을 쓸 때는 사람들이 절대 계급을 바꿀 수가 없어.
음.
응? 왜냐, 청계천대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 되는데, 편관을 쓰는 경우 칠살이야. 아, 얘가 장군인데, 장군이야. 평화로울 때 이 사람 죽어요, 안 죽어요? 장군이. 평화로울 때. 평, 평상시.
평상시에?
어. 이 장군이 웬만하면 죽어요?
아니,
안 죽지. 심지어 이 새끼가 계급도 집안도 좋아. 아, 죽을 리 있어? 나 집안도 안 좋은데 일반 평민 출신의 쫄병인데 내가 웬만히, 웬만하게 해서 내가 운전장군데. 근데 만약 전쟁이 났어. 응? 전쟁이 났어. 이 사람이 집안 백으로 와서 장군했지만은 살아남을 수 있다는 보장이 있어 없어요?
없어.
만약 죽었다 치자. 근데 나는 원래 싸움 잘해. 그래 내가 막 공을 세워. 그러면 나 장군 될 수 있어 없어요?
있겠지.
응, 그게 평, 그게 칠살이에요. 응? 이해 가시나요? 이해 가시나요? 이해 안 되시는 것 같은데. 응? 그래서 안정된 걸 추구할 때는 옛날에는 안정된 걸 추구하니까 얘네가 좋은 애들이야 나쁜 애들이야?
좋은 애들이.
그러니까 얘네를 좋은 애들이니까 그냥 순탄하게 가야 돼 말아야 돼?
순탄하게 가야 돼요.
그치. 얘네는 어때?
걔 기복이, 기복이 심해.
치고받고 싸워야 돼.
<laughs>
그러니까 이걸 순탄하게 해줘야 돼? 이걸 더 자극을 줘야 돼.
자극?
그래서 충과 형, 막 추, 그래 여기는 역행이라 해서 충을 주든 얘네를 제어하든 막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.